자, 침요법 시 채침 반응이 나타났을 때 간호보조활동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채침이라고 하는 거는요, 여러분. 침이 빠지지 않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체, 도로 정체. 꽉 막혀서 차가 빠지지 못할 때 정체라고 얘기하고, 우리 음식 먹고 체했다라고 표현하죠. 음식이 막혀서 빠지지 못하는 상태를 체했다라고 하잖아요. 그때의 체자, 정체, 체했다. 이때가 다 채침의 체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꽉 막혀서 나오지를 못하는 상태. 그래서 채침이라는 거는 침이 피부 속에 삽입이 돼서 빠지지 않는 상태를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주셔야 되겠죠? 4번, 잠시 기다렸다가 침을 돌리면서 발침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채침이라고 하는 거는 침이 빠지지 않거나 발침 시 침을 뺄 때 통증이라든지 저항이 있어서 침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태, 꽉 막혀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때는 침을 억지로 뽑지 말고 잠시 기다려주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환자의 긴장이 풀리면 침을 살짝 돌려가면서 발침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기다려주시는 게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1번에 보시면 자침 부위에 관절 운동을 하게 한다. 함부로 침이 꽂혀있을 때 운동하시면 안 돼요. 이 침이 움직이면서 조직 손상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자, 2번 침관을 사용하여서 침을 밀어넣는다. 밀어넣는 행위 정말 위험한 행위죠. 3번 자침 부위에 얼음찜질을 한다. 여러분, 얼음찜질을 하게 되면 수축을 해버리거든요. 주변 근육이라든지 피부가 수축을 하게 되면서 채침 증상이 훨씬 더 심해집니다. 5번 자침 부위가 아래로 가도록 체위를 변경한다. 침이 꽂혀있는 상태에서 체위 변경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침요법의 부작용 나머지도 좀 한번 볼게요. 잘 나오죠? 얘네 돌아가면서 나와요. 만침이라고 하는 거는요, 구부러진 거예요. 구부러진 거. 침이 구부러진 상태. 그래서 이때는 억지로 빼지 말고 천천히 회전시키면서 발침해요. 얘도. 자, 그 다음에 절침이라는 거는 절단된 거예요. 절단. 그래서 침이 어떻게 돼요? 부러진 상태. 절단돼 버렸어요. 부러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러진 상태인데 침이 보여요. 피부 위에서 침이 조금 보이면 핀셋을 이용해서 뽑아주시면 되고, 안쪽에서, 피부 안쪽에서 부러져 버리는 경우, 깊숙이 삽입돼가지고 이렇게 뽑아낼 수 없는 경우는 수술해야 되죠. 외과적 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혈종이라고 하는 거는 혈액이 뭉쳐있는, 맺혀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침 부위에 멍이 들었어요. 출혈 후 피가 뭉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혈종이 발생했을 때는 대부분 자연 소멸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는 이제 필요시 온습포를 적용해서 뭉쳐있는 혈을 풀어주시면 흡수에 도움이 되거나 마사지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침요법의 부작용, 만침, 절침, 혈종, 채침이 돌아가면서 시험에 등장합니다.